이번에는 그림판과 그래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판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이 그림판의 배경에다가 사용자 지정 이미지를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에서 이렇게 스샷한 거를 제가 갖고 와서 사용자 지정 이미지에 넣어서 지금과 같이 그림판 배경으로 문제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메모도 넣고 수식 입력란도 넣어서 뭔가 문제를 더 만들 수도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삼각형은 몇 개 만들어집니까? 이런 식으로 하게 돼서 미리 보기를 해보면 지금처럼 되어 있고 삼각형은 몇 개 만들어지는지 답까지 제출을 해야 됩니다. 학생들은 여기다가 주어진 걸 보고 지금처럼 활동을 해서 네, 삼각형은 5개가 만들어지는지 이렇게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나중에 교사용 대시보드에서 학생들의 답변들을 오버레이 혹은 일일이 확인하여 학생들이 활동을 잘해서 이런 선들을 그렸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제가 그림판을 갖고 와서 또 배경으로 사용자 지정 이미지를 클릭할 수도 있고요. 사용자 지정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갖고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문제를 통째로 다 스샷을 해서 그림판으로 가져오게 되면 지금처럼 답을 뭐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학생들의 답변들을 오버레이 또는 개인적으로 봐서 확인할 수 있는 문제 스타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미디어로 갖고 오게 된다면 지금처럼 미디어는 그냥 말 그대로 전체 화면 허용, 테두리 표시 정도가 될 수 있고, 물론 이것도 옆에다가 다른 것들을 물어보거나 답변을 달 수도 있습니다. 그림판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가 그림판을 갖고 와서 지금 배경에다가 이런 걸 넣었는데요. 이 그림판 점 3개를 눌러보면은 설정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미리 보기를 해보면 제가 선도 그릴 수 있고, 선분도 그릴 수 있고, 글자도 칠 수 있고, 물론 여기서도 수식은 안 되나요? 네. 잠시만요. 네, 여기는 그냥 문자만 쓸 수 있고요.
아니면 또 수식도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수식이 되네요. 수식도 쓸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다 되는데 위치도 바꾸고 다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이런 게 다 필요가 없다면 그림판에 요 점 3개를 눌러주셔서 지금과 같은 경우는 연필만 체크를 해 놓으신다면 미리 보기를 할 때 연필만 쓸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